꼬냥툰 구독.
야, 김솔친! 아빠도 있는데 다 큰 여자애가 그렇게 돌아다니면 어떡해?
아빠인데 뭐 어때? 가족끼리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얼른 옷 안 입어?
여보, 솔친아, 무슨 일이야?
아빠!
그래, 그래, 뚝.
흑.
안녕하세요. 저에겐 친척인 김솔친이 있는데요. 이 애가 요즘 미친 것 같아 사연을 보냅니다. 솔친이는 유독 이모랑은 사이가 안 좋았는데요.
재미 오빠, 나 업어줘.
그래, 그래, 아빠가 업어줄게. 으쌰.
아빠한테 버릇없게 재미 오빠가 뭐야? 혼나야겠다.
재미 오빠, 계속 업어줄 거지?
하하, 여보 냅둬요.
이모가 이혼 후 새아빠를 데려온 뒤로 솔친이는 집착이 심했다고 해요.
솔친아, 이제 너희 새 아빠가 될 뿐이야.
안녕, 네가 솔친이니? 난 이제 네 아빠가 될 이재미라고 해.
제 아빠? 아, 안녕하세요. 김솔친이라고 합니다.
그래, 고마워. 반겨줘서.
네, 저도요.
이모는 둘이 잘 지내는 모습을 보고 안심했는데요. 그런데 점점 솔친이가 이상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보, 오늘 단둘이 오붓한 시간 좀 보낼까요?
하하, 그럴까?
아빠, 저 악몽 꿨어요. 같이 자면 안 될까요?
헉, 솔친아, 이리 와.
예, 다 큰 애가 엄마 아빠 방에 갑자기 들어오면 어떡해? 얼른 네 방으로 가!
여보, 솔친이가 많이 놀란 것 같은데 그냥 오늘은 같이 재우죠.
이모는 얘가 안 그러던 행동을 하니 의문이 생겼다고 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야, 김솔친! 아빠도 있는데 다 큰 여자애가 그렇게 돌아다니면 어떡해?
아빠인데 뭐 어때? 가족끼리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얼른 옷 안 입어?
엄마는 왜 나만 미워해?
솔친아, 왜 울어? 여보, 이게 무슨 일이야?
얘가 속옷바람으로 다니길래 한 소리 한 거예요.
아빠, 난 아빠가 이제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한 건데 내 잘못인가 봐요.
뭐라고? 얘가?
여보, 아직 어린앤데 제가 잘 타일러서 얘기해볼게요.
아빠에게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는 솔친이가 소름이 끼쳤다고 해요. 심지어는
재미 오빠, 재미 오빠.
하하, 오늘 학교 생활은 어땠어?
어떤 남자애가 자꾸 찝쩍거려. 혼내줘.
솔친이 너 아빠한테 버릇없이 오빠가 뭐야?
아빠, 죄송해요.
아니, 그냥 장난으로 그러는 건데 뭐 그럴 수도 있지.
저 공부하러 갈게요.
여보, 너무 애 잔소리 좀 하지 마요. 솔친아, 괜찮아?
아빠를 오빠라 부르는가 하면 아빠가 애인인 것처럼 이모에게 질투를 했다고 해요. 이모는 어느 날 솔친이를 불렀는데요.
솔친아, 엄마랑 잠깐 얘기 좀 해.
뭔데? 나 바빠.
너 일부러 아빠한테 그러는 거 다 알아. 엄마한테 불만 있니?
이모는 대화로 잘 풀면 되겠다 싶었대요. 그런데
나 아빠가 좋아.
뭐?
엄마만 아니었음 내가 결혼했을 텐데. 왜 늦게 태어나서.
너 그게 무슨 소리야? 말이 되는 솔친아!
너무나 충격적인 소리에 이모는 솔친이를 따라가지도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날 이모는 아빠에게 말했는데
아직 어려서 연애 감정을 헷갈리는 것 같은데 우리가 조금만 이해해보죠.
오히려 솔친이가 사춘기니 감싸기만 했대요. 친척 동생이 아직 어려서 아빠에게 연애 감정을 헷갈리는 것 같은데요. 정신 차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강햇살, 너 자꾸 이럴래? 친구 거니까 돌려주자고 했지?
싫어, 이제 내 거야.
너 자꾸 왜 이래 정말.
엄마 미워. 세상에서 제일 미워.
또 시작이네. 난 이제 네가 지긋지긋해. 제발 좀 사라져버렸으면 좋겠어. 안녕하세요. 저는 딸 하나 아들 하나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실은 저는요. 여보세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 햇살이 담임인데요.
아, 선생님, 오늘은 또 무슨 일로?
햇살이가 요즘도 계속 친구들을 때려서요. 다른 어머님들의 항의가 들어오는 상황이라.
아, 정말 죄송합니다, 선생님. 이번에는 꼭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 딸 강햇살은 동네에서도 소문난 말썽쟁이입니다. 저는 아이를 따끔하게 혼내보기도 했는데요.
으아!
친구들 괴롭히지 말라고 했지! 도대체 왜 자꾸 그래!
엄마 싫어. 엄마 미워.
이렇게 전혀 훈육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남편이나 주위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아직 어리니까 그럴 수 있지.
다 그러면서 크는 건데 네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냐?
라고 얘기하는데요. 햇살이 동생은 전혀 안 그러거든요. 그런데
야, 이거 내 거야.
강햇살! 누가 동생한테 그러래!
쟤가 내 인형에 자꾸 침 묻힌단 말이야.
그렇다고 동생을 밀쳐? 방에 가서 반성하고 있어!
엄마는 맨날 나만 미워해. 엄마 싫어.
이렇게 매일 전쟁을 치릅니다. 실은 저도 햇살이가 저러는 이유가 짐작 가는데요.
여보, 괜찮아? 선생님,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잘못하면 산모랑 아이 둘 다 위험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햇살이를 낳을 때 목숨을 잃을 뻔했습니다. 그래서인지 태어난 아이에게 그렇게 정이 가지 않더라고요.
엄마, 엄마마, 마마, 마마.
이런 저의 마음을 햇살이도 어렴풋이 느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햇살아 밥 먹... 응? 얘가 화장실 갔나? 우리 가족? 역시 나는 없구나. 하긴 그렇게 미워하는데 그럴 리 없지. 저는 아마 햇살이가 여전히 저를 미워하고 있다는 사실에 화가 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강햇살! 왜 또 사고를 쳐? 왜?
으아!
이제 너무 지친다.
엄마 미워. 세상에서 제일 싫어.
응, 엄마도 너 싫어. 그러니까 제발, 제발 좀 사라져줘. 제발! 스트레스가 쌓였던 저는 아이 앞에서 무너졌죠. 그날 이후로 햇살이는 놀라울 만큼 얌전해졌습니다. 저는 아이가 과하게 제 눈치를 보는 걸 알았지만 너무 힘든 나머지 모른 척하고 있었죠. 그리고 여보세요?
어머님, 큰일 났어요.
아, 선생님, 우리 애가 설마 또...
그게 아니라 햇살이가 사라졌어요.
네? 저는 유치원에서 걸려온 전화를 받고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설마 나 때문인가? 내가 그날 사라지라고 해서? 전 정신을 추스를 새도 없이 뛰쳐나갔고 햇살이가 있을 법한 곳을 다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햇살아! 햇살아! 제 머릿속에는 햇살이의 웃는 얼굴만 계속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햇살아!
너 갑자기 왜 사라져? 응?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엄마가 힘들다고 했잖아.
뭐?
엄마는 옛날부터 나 미워했잖아. 그래서 힘들잖아. 내가 태어나는 바람에 엄마가 힘든 거잖아.
알고 보니 햇살이는 제가 힘들어하는 게 싫어서 다른 집으로 가려 했었다고 합니다. 펑펑 우는 햇살이를 두고 전 과거의 일을 떠올렸는데요.
둘 중 하나만 살려야 한다면 역시 아이를 포기하는 게...
안 돼요.
여보.
우리 아이, 우리 햇살이 살려주세요. 전 어떻게 돼도 상관없으니까 햇살이만큼은. 엄마가 잊고 있었어. 우리 햇살이가 얼만큼 소중했는지를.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바보였어.
앞으로 친구도 동생도 안 때릴게요. 계속 엄마 딸 해도 돼요?
당연하지. 다음에도 다다음에도 계속 엄마 딸 해줄래? 햇살아, 밥 먹자.
오늘 반찬은 뭐야?
너 좋아하는 소시지. 저는 아직도 여전히 배울 게 많은 초보 엄마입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걱정되지 않습니다. 제겐 엄마보다도 훨씬 더 똑똑한 딸이 있으니까요. 우리 딸, 아!
냠냠, 너무 맛있어. 엄마, 저 밥 먹어도 될?
네가 알아서 처먹으면 되지. 엄마한테 해달라는 거니?
쯧쯧. 안녕하세요. 저는 여중생인 김시림입니다. 저희 엄마는 병으로 일찍 돌아가셔서 아빠와 둘이 살고 있는데요.
시림아, 이제부터 너희 엄마가 될 뿐이야.
안녕, 네가 시림이니? 우리 앞으로 잘 지내보자.
엄마, 나 이제 언니 생기는 거예요? 언니, 언니. 아, 안녕하세요. 아빠는 어느 날 새 엄마와 여동생을 소개해 주었어요. 전 엄마의 빈자리를 채워주는 가족이 생겨 좋았습니다. 그러다 둘은 저희 집에서 같이 살게 되었는데요.
시림아, 네가 갈비 좋아한다 해서 엄마가 열심히 만들어봤어.
감사합니다.
많이 먹어.
이것도 먹어봐, 언니. 헤헤. 아빠는 요리를 할 줄 모르셔서 항상 외식만 했는데 엄마가 생기니 집밥도 먹고 좋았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다음 주부터 지방으로 가서 일해야 할 것 같아.
그럼 당분간 못 보는 거예요?
그래, 너 주말마다 올 거니까 우리 애들 좀 부탁할게.
걱정 마세요.
아빠는 일 때문에 지방으로 내려가셨고 전 아빠 없이 지내야 했어요. 하지만 상냥한 엄마와 여동생이 있어 외롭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학교 다녀왔음. 그거 내 거 아니야?
맞아. 언니 방에 있길래 가져왔는데.
내 방에 들어왔다고? 왜 함부로 들어?
무슨 일이야?
전 동생이 아직 어리니까 조용히 타이르려고 했어요. 그런데
엄마, 내가 언니 방에 좀 들어갔는데 나한테 화내.
그게 아니고 남의 방에 말도 없이 들어오니까.
뭐? 남의 방? 너 지금 우리 남이라고 무시하니? 어?
엄마와 여동생은 아빠가 있을 때와 달리 저에게 쏘아붙였어요. 그날 이후로도
우리 딸, 엄마가 맛있는 간식 만들었어.
아, 내가 좋아하는 와플이당.
얘, 넌 공부도 안 하고 먹을 생각만 하니? 방에 들어가서 공부해!
엄마는 점점 여동생만 챙겼어요. 심지어는 야, 너 뭐 하는 거야? 내가 허락받고 들어오랬잖아.
아!
김시림, 너 뭐 하는 짓이야?
엄마, 그게 아니라 얘가.
이 미친년이 감히 내 딸을 건드려? 당장 나가!
엄마는 저에게 욕을 하며 추운 바깥에 1시간 동안 내쫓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동생은 절 만만하게 보기 시작했는데요.
룰루.
너 왜 내 옷 함부로 가져가?
더러운 손 어디다 가져다 대? 야, 너 나한테 잘해야 되는 거 몰라?
새 엄마가 없을 때도 동생이 저에게 막말을 했고 제 물건을 마음대로 썼어요. 전 그럴수록 점점 지쳐갔는데요.
얘들아, 아빠 왔다. 자, 아빠가 없어서 외로웠지? 시림이는 얼굴이 많이 상한 것 같은데?
안 그래도 저도 걱정이었는데 오늘 저녁은 시림이가 좋아하는 걸로 만들어야겠어요.
언니, 내 것도 가질래?
<laughs> 나 없어도 화목해 보여서 보기 좋다. 아빠 섭섭한데.
새엄마와 동생은 아빠가 왔을 때 저에게 잘해주는 척 가식을 떨었죠. 하지만 아빠가 없을 땐 돌변해 또다시 괴롭혔어요.
너 표정 관리 안 해? 내가 너 키워주는 걸 고맙게 생각해야지.
이거 내가 갖는다.
전 그런 새엄마와 여동생의 행동에 더 이상 참지 못했고 이 사실을 친한 친구들에게 털어놓았어요.
미친, 그게 엄마냐? 나 같으면 아빠한테 바로 전화해서 말한다.
근데 아빠가 있을 땐 나한테 잘해주는 척 연기해서 안 믿을지 몰라.
그럼 찍어서 보내는 건 어때?
녹음?
그래, 그렇게 해서 증거를 모으는 거야.
친구들은 저에게 도움을 주었어요. 저 역시 친구들 덕분에 용기를 내었죠. 그리고
우리 딸, 엄마랑 오늘 쇼핑 갔다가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응, 나 파스타 먹고 싶어.
그래, 뭘 쳐다봐? 얼른 공부 안 해?
우리 놀다 할 테니까 라면이나 끓여 먹고 있어라.
아빠한테 말하면 옷 다 벗겨서 내쫓아버릴 줄 알아!
전 저에게 하는 행동 하나하나 영상을 찍고 녹음했어요. 그리고 아빠가 집에 오기 전날 다 보냈는데요.
아빠가 당장 가마.
아빠는 충격을 받으셨는지 일하다 말고 집으로 뛰쳐왔죠.
여보, 갑자기 여긴 웬일이야?
당신 나 없는 동안 시림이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당신이 시림이한테 한 짓 내가 모를 줄 알아?
내가 아빠 왔을 때 표정 관리 하랬지. 또 다 벗고 쫓겨나고 싶어? 이 여우 같은 년이!
신고하기 전에 당장 내 딸 앞에서 사라져!
아빠는 저를 위해 새 엄마를 내쫓았고 새엄마는 얼굴을 붉히며 동생을 데리고 나갔죠. 그 이후로
시림아, 그동안 아빠가 신경 못 써줘서 미안해. 새엄마랑은 다신 안 보기로 했어. 걱정 마.
아빠, 나 때문에.
아니야, 아빠한텐 시림이가 더 중요해. 그러니까 시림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마. 알았지?
아빠는 저를 위해 새 엄마와 헤어지기로 했죠. 전 아빠한테 안겨 울었고 아빠는 제 잘못이 아니라고 절 다독여 주셨어요. 현재 아빠가 일하는 곳으로 이사가 살고 있는데요. 가끔 그때 일이 생각나 힘들었지만 아빠와 서로 의지하며 행복하게 살아보려고요.
혹시라도 저와 같은 일을 당한 분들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해 이겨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6살 여학생 메아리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 사연을 들려드릴 건데요.
아리야, 혹시 잠깐 시간 돼?
아, 이썸남. 응, 무슨 일이야?
실은 나 너 좋아해.
어?
넌 나 어때?
저희 반에 이썸남이라고 착하고 잘생긴 애가 있는데 제가 좋다고 고백하더라고요. 저도 마치 썸남이를 좋아하고 있었지만 한 가지 큰 문제가 있는데요. 그래서 어제 오빠들이 컴백했는데.
야, 걸리적거리지 말고 비켜!
미안, 한나야. 저희 반에 김한나라고 일진이 있거든요. 얘가 저랑 초등학교도 같이 나왔는데 한나의 썸남이 바로 이 썸남이었던 거예요. 전 좀 고민이 되었어요. 하지만 그래, 우리 사귀자.
정말 받아줘서 고마워, 아리야.
전 아주 오래전부터 썸남이를 좋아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사귀기로 했죠. 그리고 그날 이후로 저는 한나에게 괴롭힘 당하기 시작했는데요. 아야!
감히 네가 내 썸남을 가로채? 죽고 싶냐?
김한나, 너 초등학교 때는 아니랬잖아. 갑자기 왜 이렇게 변한 거야?
뭐? 웬 헛소리야!
너 이러는 거 진짜 이상해. 전혀 일진 같지도 않고 목소리만 크고, 그리고 나 너 하나도 안 무서워. 전 무슨 용기인지 한나에게 대들었죠. 그리고 한 대 맞겠다 싶어서 움츠리고 있었는데,
야, 니들 먼저 들어가.
엥? 얘 조지는 거 아니었어?
먼저 들어가라니까!
아, 왜 성질이야?
아, 한나야?
그렇게 티났어?
응?
나 일진인 척하는 거 그렇게 어수선했냐고.
갑작스러운 한나의 태도에 전 당황했죠. 그치만 정말 평소에 한나는 왠지 모르게 안 맞는 옷을 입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응, 뭔가 일진인 척하는 애 같았어. 맨날 소리는 지르는데 애들한테 삥도 안 뜯고 뭘 시키지도 않고.
하, 망했네.
어?
실은 나 일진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야. 다 우리 부모님 때문이야.
뭐? 한나는 그렇게 말하고는 곧 부모님 얘기를 시작했는데요.
아유, 진따들이 쌍으로 논다 놀아.
커플끼리 나란히 면도날 맛 좀 볼래?
한나네 부모님께서는 학생시절 때 따돌림을 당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외동딸인 한나는 괴롭힘을 당하느니 차라리 일진이 되기를 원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엄마, 나 친구들 괴롭히고 싶지 않아.
그럼 네가 왕따 당할래?
한나야, 우린 널 위해서 이러는 거야.
초등학교 때 한나는 말도 안 하고 소심했던 성격이었거든요. 그런데 부모님의 일진 교육 때문에 지금은 억지로 센 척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나 실은 일진하고 싶지 않아. 억지로 강한 척하는 거 괴롭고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어.
한나야, 내가 너희 부모님께 잘 말씀드려볼게.
뭐?
저는 한나를 이대로 내버려둘 수 없었어요. 썸남이한테도 이 사실을 얘기하자 적극적으로 돕겠다고 나섰는데요. 그렇게 저희는 한나 부모님을 찾아가게 되었죠. 그리고
어머, 한나야, 오늘도 일진 잘하고 있지? 얘네는 일진 친구들이니?
어머님, 저희 일진 아니에요. 저는 전교 상위권이고 썸남이도 모범생이에요.
뭐?
전 한나를 초등학교 때부터 알았어요. 원래 한나 성격 아시잖아요. 순하고 착한 애라 반에서 인기도 많았는데 제가 정말 제 목숨 걸고 맹세할게요. 저랑 한나 서로 친하게 지내면서 절대 왕따 안 당하게 할게요. 그러니까 일진 그만두게 해주세요. 저랑 썸남이는 간절하게 호소했어요. 조금이라도 한나 부모님의 마음을 움직였으면 해서요. 그런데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힘도 없고 약한 어린애들 주제에 내 딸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아? 한나야, 이런 애들 말 들을 거 없어. 넌 그냥 엄마 아빠 말만 잘 들으면 돼!
엄마 제발! 나 이제 이렇게 살기 싫어! 아리야! 아리야!
한나야! 안타깝게도 저희의 진심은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한나는 부모님께 다시 정신교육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나야! 한나는 더욱더 일진처럼 행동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진을 그만두고 싶다면서 울던 한나가 잊혀지지 않아요. 그게 한나의 진심이라 생각하고요. 한나가 착하고 순수했던 성격을 잃어버릴까봐 너무 걱정되는데 그냥 이대로 무시하고 지내는 게 좋을까요? 한나를 도와야 한다면 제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